잘 되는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말 많은 소녀입니다. 반가워요. 인사해주세요. <laughs> 제가 요즘에 진짜 바빴어요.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커뮤니티에 안내를 해드렸는데 제 책이 나왔잖아요. 작가 데뷔했습니다. 버킷리스트 하나 지웠다. 우. <laughs> 와. 오늘 영상은 책 이야기를 할 건 아닌데요. 그래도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잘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라는 책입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잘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지은 출판사 대표님이 <laughs> 정해주신 제목인데, 저 같은 분들, 저처럼 약간 소심하고 그런데 또 굉장히 대범해지고 싶고 뭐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열심히 사는 내 자체를 너무너무 응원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들을 위한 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재미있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8월 16일부터 예판하니까 빨리 이제 인터넷 서점 가서 빨리 예약 구매해주세요. <laughs> 최근에 제가 인터뷰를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저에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뭔가 책을 내고 굿즈를 내고 이런 거 자체가 좋은 걸 나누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결국 그 마음이. 근데 그 대상이 이제 구독자분들이 되다 보니까 내가 너무 좋아하고 항상 고마운 사람들한테 좀 신세를 지는 느낌이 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에 정말 공감했어요. 저도 물론 이제 이 책을 저 그리고 이제 지금은 함께하지 않지만 보리피디 그리고 에디터님, 대표님, 뭐 출판사 여러분들 다 같이 여러 명이서 열심히 만들었지만 정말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도 여러분 이거 막 사서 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뭔가 빚지는 느낌, 신세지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 기분을 어떻게 떨쳐버릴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주변에 진짜 신세를 많이 지고 사는 편이더라고요. 부모님, 뭐 친구들, 뭐 직원들 정말 여러 명들한테요. 저는 그때마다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굉장히 뻔뻔하게 도움을 잘 받았거든요. 근데 그 밑에는 뭐가 깔려 있었냐면 이거 나 언젠가 갚을 텐데? 나 이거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갚을 거라서 나 지금 신세 마구 질래. 이런 마음이었었거든요. 뭔가 신세 지는 마음이지만 신세 진다는 미안한 마음 대신 그냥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이 모든 과정을 이렇게 헤쳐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사랑을 해주세요. <laughs> 오늘은 한 회원님이 댓글로 남겨주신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뭐라고 남겨주셨냐면 부모님이 날 키우실 때 해주셨던 것들, 뭐 행동, 교육, 응원의 말이나 인생의 지침 같은 문장들 중 이건 내 아이에게도 해줘야겠다 하는 소중한 것들, 반대로 이것들은 내 아이에게는 조금 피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라고 느끼신 것들 이야기를 해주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기를 낳은 지 지금 100일이 조금 넘었는데 아무래도 교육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정말 같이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분이 앞에 계신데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리치의 아빠입니다.
<laughs> 함께 이렇게 교육을 해가야 하는 남편과 함께 오늘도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저는 이제 저희 딸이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아이로 컸으면 좋겠는데 또 아빠의 생각은 다를 수 있잖아요. 어떤 애로 컸으면 좋겠어요?
어떤 애로 크는 거는 크게 아직 생각은 안 해봤고 자기가 되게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아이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이끌어줄 수 있는 게 아마 부모의 역할일 것 같아요. 어떤 경험을 해줘야 아 내가 이걸 하고 싶구나 이런 경험을 아예 못 해보면은 아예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우리가 어떻게 자라났느냐에 따라서 이 대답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부모님이 되게 많이 사랑을 해주셨거든요. 그냥 되게 평범하고 그리고 조금 화목한 가정? 그지? 우리 집은 또 좀 화목하니까 화목한 가정에서 이제 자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자존감이 낮았던 것 같아요. 자존감이 낮았던 이유는 그냥 제 원래 성향 자체가 좀 불안이 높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자신을 채찍질하지 않으면은 좀 불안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경험이 되게 중요하고 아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진로를 선택할 때 사실은 좀 선택할 수 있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좀 뭔가 안정된 거, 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직업을 선택한 게 되게 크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종합해서 보자면은 둘 다 약간 한 맺혀 있는 부분? 그 부분은 우리 아이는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이제 뭔가 부모가 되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내가 고등학생 때 IMF가 터졌었을 거야 아마. 그래서 좀 더 안정적인 직장을 선택하는 전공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
찾으려고 했겠지. 그러니까 고등학생 때 IMF 터졌다고 하면 이제 완전 아재죠? <laughs> 제 주변에서 이제 저를 평가하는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근데 공통적으로 다 저랑 친한 사람들은 제가 자존감이 별로 높지 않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막 이렇게 그늘 속에 있거나 동굴 속에 들어가서 막 자기 비하하면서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저 자신을 이겨내려고 어쨌든 간 어떤 방식으로든 저는 이제 노력을 해왔던 것 같고요. 그게 빛을 발해서 자존감이 막 올라갔을 때도 있고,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울고 폭식하고 막 정말 자존감 막 바닥을 치면서 어두운 시절을 보내고 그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구든 정말 이겨내기 힘든 순간이 있을 텐데, 근데 그때 그거를 건져줬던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역시 가족들의 사랑이었던 것 같고, 가족들의 믿음 또는 가족들의 지지, 그리고 가족들이 저에게 부담을 주지 않았던 거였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어디 가서 자식 자랑을 진짜 안 하세요. 제가 뭐 용돈을 많이 드렸다, 예를 들면 뭐 시계를 뭐 하나 사드렸다, 갤럭시 워치 사드렸어요? 뭐 이러면 이렇게 자랑을 할 법도 하잖아요. 우리 딸이 해줬어. 뭐 우리 딸이 용돈 많이 줘. 뭐 우리 딸 막 잘 나가잖아. 뭐 이런 거 할 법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 부모님은 그냥 절대 그런 얘기를 어디서도 하지 않으세요. 그때는 우리 부모님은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마땅치 않은가? 충분하지 않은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나이가 들고 뭔가 남편을 둔 와이프의 입장, 그리고 자식을 둔 부모의 입장, 그리고 동생을 둔 누나의 입장, 이런 식으로 제가 가족관계가 딸이었던 것에서 벗어나서 더 이렇게 관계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왜 자랑을 하지 않았는지가 느껴지는 거예요. 한 가족 구성원이 이제 다른 가족 구성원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 너무 좋은 건데, 그걸 자랑하는 것 자체가 그 대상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돌이켜보면 저는 뭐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할 때 그냥 제가 이걸 잘할 수 있는 일인지, 내가 할 수 있는 건지, 내가 좋아하는 건지 그런 거에 포커스가 있었지, 이걸 하면 우리 부모님이 날 좋아할까? 이걸 하면 우리 부모님이 날 자랑스럽게 생각할까? 이걸 하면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실망하겠지? 라는 생각 같은 거를 크게 하지 않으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즉, 내 인생에서는 나만 있었고 그거를 선택하는 나의 모습만 있었지, 내가 실망시킬 사람들의 얼굴을 그다지 떠올리지 않았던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 힘든 일이 있을 때 내가 실망시키면 안 되는 사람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기운을 낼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떤 선택을 할 때 그런 얼굴이 너무 많이 떠오르는 것은 조금 부담이고 또 이렇게 어깨에 짐이 너무 무거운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을 것 같거든요. 사실 금수저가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뭔가를 선택할 때 내 생각만 하면서 선택할 수 있으면 저는 그게 금수저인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막 유복하거나 엄청나게 막 경제적으로 풍족한 그런 집에서 자란 건 아니지만 항상 제 환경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내 생각만 하면서 살 수 있게 해주셨다. 저는 저희 아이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남편이 말한 것도 크게 다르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 진로를 선택할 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 역시 어떤 의무감에 떠밀려서 무언가를 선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거기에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죠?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식사와 그리고 그냥 사료의 <laughs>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사료는 진짜 정말 먹기 위해, 살기 위해 먹는 것이 이제 사료를 먹는 것이고, 식사는 사료에 이제 조금 문화적 유산이 더 같이 들어가는 거죠. 누군가 이야기를 나눈다든가 교류한다든가, 우리 왜 약속을 잡을 때도 밥 한번 먹자, 뭐 식사 약속 한번 잡죠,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을 잡잖아요. 그래서 밥을 먹는다는 거는 단순히 배를 채운다는 것의 의미가 아니라 조금 마음을 채우는 어떤 요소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은 저는 솔직히 사람 너무 많이 만나고 지치고 이러면 혼자 밥 먹고 미드 보면서 밥 먹고 핸드폰 보면서 밥 먹고 이게 되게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제 자신과의 시간을 갖는 그런 문화적 유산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어릴 때는 그거보다는 저는 사람이랑 밥을 함께 먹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엄마 아빠도 뭐 자신들 볼 일이 있었을 거고 일을 할 수도 있고 항상 저에게 뭔가 밥을 제공을 한다든가 식사를 같이 해줄 만한 여유가 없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걸 굉장히 좀 신경을 해주시고 메뉴도 되게 신경을 쓰시고 어쨌든 이렇게 먹이는 거를 되게 좀 정성스럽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참 몸의 건강에도 좋았지만 마음이 되게 따뜻해서 좀 건강한 아이로 자랄 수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은 많이 들어요. 저도 사실 워킹맘이고 이제 아기와 함께 매번 식사를 같이 할 수 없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뭐 하루에 한 번 뭐 저녁이라든가 아니면 뭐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아기와 꼭 같이 밥을 먹으면서 저의 어떤 생각 같은 걸 많이 들려주고 아이의 생각도 많이 듣고 그런 시간을 꼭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빠가 저한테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었어요. 야, 부자라고 하루에 10끼 먹을 수 없고 신발 2개씩 신고 다닐 수 없다. 돈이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다. 그냥 내가 내 삶에 만족하는 게 중요하지 돈 자체가 정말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왜 아빠 나한테 그런 말 한 거야? 돈 되게 중요하잖아. 물론 이제 사람이 사는데 돈이 되게 중요하고 저도 돈을 좋아하죠. 물건 사는 것도 좋아하고 돈 모으는 것도 좋고 이제 다 좋은데, 근데 이제 어떤 선택을 할 때 있어서 돈이 항상 최우선 아니었어요. 저는 어쨌든 제가 행복할 수 있는지, 제가 제 삶에 만족할 수 있는지, 그게 일단 우선이 되고 그 다음 이제 요소로 따질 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를 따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엄청나게 부자이지 않은 나를 만든 어떤 아빠가 날 망친 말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아이를 생각을 한다면은 얘가 항상 돈을 제일 잘 벌 수 있는 방법으로 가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정말 즐거워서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본인이 진짜 만족스러운 일, 본인이 본인 삶을 너무 사랑할 수 있는 모습, 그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계속 가스라이팅을 당하다 보니까 어떤 선택의 순간에 있어서 저도 그래, 돈보다는 그래, 나는 내가 마음 편한 게 최고니까 그걸 먼저 선택을 하자. 혹은 나는 내가 좀 기여도가 높은 일을 하는 게 최고니까 그걸 하자. 이런 식으로 돈은 좀 약간 따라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요거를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하게끔 좀 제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가 저한테 해줬던 어떤 특정한 말보다는 태도 중에 제가 굉장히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제가 엄마 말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건데, 엄마는 항상 제가 말하는 거를 정말 존중을 해주셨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너도 사회생활 해봐서 잘 알겠지만, 너도 이거 입어봐서 알겠지만, 너도 먹어봐서 알겠지만, 너도 정말 잘 알겠지만, 네가 더 잘 알겠지만, 그래도 또 엄마 말 중에서도 너에게 도움이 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들어봐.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제가 막 뭐 친구랑 싸우고 와요. 그래서 엄마한테 막, 엄마 얘가 나한테 어쩌고저쩌고 이러고 이러고 이랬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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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어. 이렇게 막 화가 나가지고 얘기를 하면 엄마 굉장히 말투 상냥하시거든요.
그래, 그럼 진짜 속상하지. 근데 다 그런 경우가 다들 있어. 너에게만 일어나는 나쁜 일이 아니야. 근데 너도 잘 알겠지만, 너도 친구 사귀어봐서 잘 알겠지만, 그래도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도 네가 먼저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항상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니, 내 말이 다 맞다고 하고 내 말도 존중을 하는데 엄마 말 중에서도 너한테 괜찮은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들어봐라고 하는데 어떤 자식이 엄마 말을 안 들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그 말이 굉장히 인간적이고 그리고 좀 품이 있고 따뜻한 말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엄마의 경험담, 엄마의 이야기를 굉장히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저도 저희 아이한테 이야기를 할 때 꼭 그런 화법을 써야 되겠다라는 거를 진짜 많이 배우거든요. 저는 저희 리치한테 이야기를 할 때도 항상 약간 요 제목처럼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잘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너는 너무너무 잘 될 거야. 너는 앞으로 정말 좋은 선택을 할 거고 실수가 있어도 괜찮아. 엄마 아빠가 뒤에 있으니까 또 다시 하면 돼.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엄마 아빠가 응원해 줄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해주고 싶거든요. 저는 우리 아기가 항상 좀 당당하고 욕심 많고 따뜻한 아이였으면 좋겠다. 이 세 가지가 안 어울리는 말일 수도 있는데요. 항상 당당하라는 말은 자기 애가 좀 부족하거나 스스로에 대한 신뢰가 부족할 때 나오는 쭈삣쭈삣함 있잖아요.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어서 당당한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욕심 많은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은 제가 지지난 영상에 이제 약간 욕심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냥 그렇게 좀 건강한 욕심 있잖아요. 내 삶에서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을 선택하겠다. 그리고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고 싶은 거라면 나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이런 마음이 항상 좀 장착이 된 아이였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따뜻한 아이였으면 좋겠는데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다 따뜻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이 아이도 누군가에게 힘이 돼줄 수 있고 또 누구에게는 사랑받을 수 있는 따뜻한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제가 말한 가치들이 다 저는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치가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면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스스로를 좀 받아들이고 나 자신을 돌보고 더 나은, 더 행복한 내일로 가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했으면 좋겠다. 이게 사실 제가 말 많은 소녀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고 이게 또 저의 삶의 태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제 딸은 <laughs> 아니지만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넘어져도 괜찮아. 우리가 응원해 줄 거야 라는 마음으로 항상 이제 제가 응원해주고 있으니까 도전하거나 또 힘드신 여러분들 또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잘 되는 회원님들, 우리 요즘에 너무 이렇게 약간 너무 이렇게 응원하고 막 교훈을 주고 그런 느낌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책을 쓰다 보니까 약간 조금 과몰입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무겁게 우리 채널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냥 라디오처럼 이렇게 항상 틀어놓으면서 언니가 해주는 수다 듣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꿀잠 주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 행복하셔야 돼요. 안녕.